어, 우리가 한 달 동안 그 윌리엄 터너의 그림을 가지고 어, 그 작품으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제 어, 이렇게 윌리엄 터너 그림을 좀 인쇄를 해가지고 약간 작은 갤러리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중에 예배 끝나고 한번 찬찬히 보시면은 아, 터너의 그림 중에 중요한 것만 뽑아가지고 어, 그렇게 했으니까 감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어, 우리 윌리엄 터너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어, 터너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윌리엄 터너는 빛을 쫓는 그러한 화가였습니다. 그의 삶의 마지막까지 어, 빛을 그리고 싶었고 그 빛의 그 너머에 무엇인가를 그리고 싶었던 사람이었죠. 십구 세기 영국의 말하자면 빛의 화가라는 별명을 가진 게 윌리엄 터너입니다. 조지프 말로드 윌리엄 터너, 이게 이제 원래 이름이죠. 평생 빛을 캔버스에 담기를 원했던, 그래서 그 한 가지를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원래 윌리엄 터너는 가난한 이발사의 아들로 태어났죠. 그러나 워낙 뛰어난 그 실력으로 그는 어, 열네 살 때에 로열 아카데미, 영국에 어, 들어가기 힘든 로열 아카데미 입학하고 천재 화가로서, 그리고 평생 그러나 독신으로 외롭게 끝까지 그림만 그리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윌리엄 터너가 살던 그 시대는 산업혁명 시대예요. 사람들이 기계 문명으로 자연을 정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었을 때 터너는 캔버스 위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자연이 주는 그 압도하는 그것, 인간이 넘어설 수 없는 그것을 장엄하게 그리며 또한 그것을 통해서 인간이 어, 그 가질 수 없는 그 어떤 경외감, 말하자면은 에드먼트 버크가 얘기했던 숭고를 그리고 싶었던 거예요. 숭고함. 예. 우리 앞쪽으로 오세요. 예. <laughs> 예. 숭고. 뭔가 표현할 수 없고 뭔가 위, 위험이 있으며 떨림이 있는 그 무엇을 그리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가 한 달 동안 윌리엄 터너의 작품 네 가지를 봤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 작품이 전함 테메레르라는 작품.
이었습니다. 예, 트라팔가 해전에서 영웅이었던 이 전함, 이제 그의 모든 것을 다 어, 쏟아부으며 전장에서 승리를 하고 이제 퇴역하는 군인처럼, 퇴역하는 군인 그러니까 윤호가 생각나네. 이제 일월 달이면은 예. <laughs> 퇴역하는 군인처럼 모든 전함, 그 해체되는 그 작업을 위해서 어, 예인되는 그 장면, 그것을 터너가 보면서 황금빛 석양 속에서 유령처, 유령처럼 희미해져가는 그 범선과 또 검은 연기를 내뿜는 그 예인선, 뭔가 현대와 과거가 교차되는, 대조되는 그 터너의 그 그림 속에서 황혼의 어떤 슬프도록 그렇지만 아름다운 그 빛을 그렸던 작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우리가 함께 감상했던 것은 노예선입니다. 한번 그림을 기억해 보시면은 저 멀리 인간의 탐욕을 가득 담은 노예선이 보이죠. 얼마나 잔혹한지 그 터너는 오래된 역사적 일이지만 그 일을 고발하는 작품이었습니다. 병든 노예들을 자기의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끔찍한 사건으로 아주 그렸던, 그래서 그 노예들을 바다에 다 던져버리는 그런 끔찍한 사건으로 어, 핏빛 바다와 폭발하는 듯한 붉은 노을을 그 터너는 그렸던 거예요. 그 앞에 보시면은 막 그 노예가 물에 빠져서 어, 허우적거리는 그 손짓, 그리고 고기에 잡혀먹는 그 노예의 그 모습을 아주 처절하게 그렸습니다. 여기에서 터너는 이 장면을 비추는 그 빛은 단순히 자연의 빛이 아니라 인간의 죄악을 비추는 하나의 심판의 빛이죠. 너의 하던 모든 것들을 내가 알고 있다라는 것처럼 비추는 신의 분노와 같은 그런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그, 그러한 모습 속에서도 희미한 빛을 남겨주면서 그러한 구원의 여지를 암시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봤던 또 작품은 비증기 속도라는 어, 터너의 작품이었죠. 비바람을 뚫고 이 템즈강 철교를 질주하는 증기기관차. 어떻게 형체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 당시에 산업혁명의 가장 큰 주체였던 증기기관차가 막 달려오는 그 모습을 터너는 직접 자신이 몸소 체험하면서 어, 그렸던 그 속도를 그리려고, 그리려고 했던 거죠.
터너는 형태를 뭉개고 빛과 대기에 일렁거리는 어떤 그 모습만을 어, 남겼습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터너는 거대한 기계의 문명의 속도와 힘, 그리고 그 앞에 아주 작은 인간의 존재의 흐릿한 모습을 빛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감상했던 작품이었는데 빛과 색 대홍수 이후의 아침이라는 이 작품입니다. 터너는 그가 죽을 때에 뭐라고 유언을 남기냐면은 태양은 신이다. 그가 그렇게 그리고 싶었던 빛의 그 근원인 태양, 태양은 신이다. 그러면서 숨을 거두었는데 이 작품은 터너의 그 마지막 말년의 작품이죠. 그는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인 형태가 없이 형태를 완전히 지우고 노란빛 속에 소용돌이 속에 창세기를 기록하는 저 중앙에 보면 희미하게 한 사람이 있잖아요. 바로 모세. 창세기를 기록하는 그 모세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그 그림을 통해서 모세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진정한 진리를, 진리는 그냥 우리가 보여지는 그 형태 너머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터너는 세상의 모든 형상을 빛으로 녹여내 창조주 하나님의 그 신비에 다가가려고 했던 그러한 화가였습니다. 그래서 터너에게 있어서 이 빛은 단순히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는 이 빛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이 어떠한 한계가 있는가 그것을 들춰내는 진리의 하나의 상징, 메타포였습니다. 그래서 혼돈 속에서 여전히 세상을 비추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터너는 그리고 싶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은 터너가 캔버스에 그토록 찾고자 했던 그 빛의 원천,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 보좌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 이사야가 부르심을 받는 그 아주 중요한 장면인데, 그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해가 언제냐면은 그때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그랬어요. 웃시야 왕. 이 웃시야 왕이라는 어, 유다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왕이었어요. 오십이 년 동안 유다를 통치했던 왕입니다. 여러분, 오십이 년이에요.
놀라지도 않네. 오십이 년 동안 엄청나게 길게. 근데 그때 그냥 통치한 게 아니라 그 이스라엘 아주 부흥기였습니다. 경제적으로 부흥했고 군사적으로 안정된 그러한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부흥기에 있었던 그 왕인데, 겉보기에는 그 유다가 굉장히 강건해 보이고 부흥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속은 심각하게 썩어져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산업적으로 일어나고 뭐 개인적으로 만약에 뭐 잘 사라지고 부흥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사실 그 이면에 건강한가, 그 어떤 부흥 이면에 있는 그 썩어지는 모습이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본 것이죠. 풍요 속에 우상 숭배가 많이 했던 거예요. 나라는 굉장히 부흥해, 부흥했는데 그 안에 막 온갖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냥 우상에 가서 숭배하고, 그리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그리고 교만은 하늘을 찌르는, 마치 터너의 전함 테메레르 속에 저무는 석양처럼 웃시야 왕의 죽음은 이제 그 시대가 저물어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쌓아올린 안정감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를 하나님이 단번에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바로 그 절망과 불안의 시기에 이사야, 이사야는 가슴을 치는 거죠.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는 그 상황을 보면서 썩어져가는 이 나라, 그러나 겉보기에는 화려하지만 그 안에 냄새나는 이 나라를 보면서 가슴 아팠지만 그 가슴 아팠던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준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빛과 이사야가 마주하게 된 거죠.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그 장면 속에 스랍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섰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을 차마 똑바로 보지 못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날개, 날개로 눈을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예요. 가리고 또 외쳤는데 뭐라고 외쳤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여기서 거룩이라는 이 말은 굉장히 무겁다는 뜻이에요. 무게가. 그리고 굉장히 그 어떤 것보다 깨끗하다. 우리가 어떤 그런 깨끗하고 거룩한 것과 만날 때에 우리가 굉장히 초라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신성과 마주하는 그 시간, 터너는 그의 그림에서 빛의 모든 형체를 압도하고 녹여버리는, 여러분 그 햇볕이 이렇게 쫙 광활하게 비칠 때에 형체가 사라져버리거든요. 그렇잖아요. 밝다가 더 밝고 더 밝아지면은 그 형체가 사라져요. 우리가 뭐 그림 작업할 때 콘트라스트 한다고 막 더 밝게 더 밝게 더 밝게 하면은 그 형체가 뭉개져 버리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그 신성, 터너의 그 그림에서 빛의 모든 형체를 압도해 버리고 녹여버리듯이 하나님의 거룩한 빛은 인간의 자랑했던 모든 것들 그리고 그 위선들을 태워버리는, 압도하는 것이 이사야에게 임재한 것입니다. 이 거룩한 빛을 만난, 거룩한 빛을 마주한 이사야의 반응이 뭐냐? 와, 정말 아름답구나, 정말 멋있구나, 이게 아니라 이사야 육 장 오 절에서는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사야는 그 거룩한 빛과 마주하면서 아, 나 망했구나. 나는 큰일 났구나. 왜냐? 그 거룩한 빛 속에서 나의 모든 죄악과 나의 거짓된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이사야는 자신의 얼마나 부정한 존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서 살았던 자신의 모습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거죠. 이것이 진짜 빛을 만난 그 사람의 고백입니다. 자신의 죄성을 직시하는, 그동안은 꽁꽁 숨겨왔어요. 꽁꽁 숨겨왔던 그것이 이제 빛 가운데 드러나 버리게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절망하는 이사야를 그대로 두지 않고 그 제단의 숯불로 그의 입술을 정결하게 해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거룩한 빛을 만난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져서 다시 세상으로 나가게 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성읍이 황폐해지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는 심판을 예고한 거예요. 이사야가 살 때에 그 당시에는 다 화려해서 견고하고 우리는 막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여러 가지 군사적으로도 막강하고 모든 것이 정말 완벽한 것 같은데 그때 이사야는 뭐라고 외쳤냐? 이 성읍은 무너질 것이다.
너희들은 파괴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지를 않는 거죠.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께 받은 그 메시지, 그걸 전하는 겁니다. 유다의 화려한 겉모습은 다 베어질 것이다. 하나님은 터너의 노예선이나 대홍수의 이후의 아침에서처럼 파국 속에서도 빛을 남겨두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새롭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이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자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모든 것이 무너져 절대 사라지지 않는 그 생명, 하나님께서 다시 싹을 틀 거룩한 씨를 남겨두셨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심겨지고 그 씨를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지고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터너가 붓으로 빛을 그리려고 애썼고 이사야가 환상 중에 그 빛을 목격했다면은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빛을 직접 소유한 사람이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빛이 되고 그 빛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비추도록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거룩한 빛으로 초대받은 자들이라. 웃시야 왕 시대처럼 겉으로는 풍요롭지만 속으로 병들어가는 이 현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루터기로 거룩한 빛의 운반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사야가 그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화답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 빛 되신 주님을 우리가 품은 자로서 아름다운 덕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은 굉장히 뭐 거창한 건 아니에요. 내가 막, 막 거짓도 안 하고 거룩하게 막 살려고 금식하고 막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거룩한 빛을 소유한 자는 지금 여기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감사와 성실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빛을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많은 이들이 과거의 상처에 묶여 있거나 또 오지 않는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느라 이 현재 비춰지는 이 빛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과거 속에서 그 어둠 속에 살거나 미래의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빛 가운데에 사는 자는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것에 감사하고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터너가 폭풍우 속에서도 빛을 보았듯이 고단한 삶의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빛을 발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내 안에 거룩한 씨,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그 생명의 씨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겁니다. 그 기쁨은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는 강한 빛이 된다는 거예요. 이사야가 황폐해질 땅에서도 소망을 선포하듯이 우리도 우리의 가정이나 일터나 누가 비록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묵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 상황이 좋아지거나 나빠지거나 내가 높이가, 높이 있거나 낮아지거나 어떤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있기 때문에 그 빛을 가진 자로서 묵묵하게 매일매일 우리의 현재를 살아가는 감사와 기쁨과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그 삶. 그런데 놀랍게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빛을 비춰주신다는 거예요. 막 떠버리고 막 나는 이렇게 살았다, 그것이 아니라 그 묵묵한 사람을 통해서 그 자리, 그 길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터너의 그림처럼 때로는 흐릿하고 때로는 폭풍우 치는 바다 같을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형태 너머에 진리가 있듯이 우리 삶의 고난 너머에 하나님의 아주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쏟아지는 이 거룩한 빛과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시간과 장소에서 감사와 기쁨과 성실함으로 그 빛을 세상에 반사하는, 내 비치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참된 모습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빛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어두운 구석을 밝히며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의 소망의 그루터기가 세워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거룩한 빛과 마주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품고 살기를 우리에게 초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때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내 삶 속에 비춰주시옵소서. 지금 여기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성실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